아직 안 할라 그래.
아이고, 잘 또 키워놨다 뚱뚱한 게. 뭐 왜 자꾸 뭘 자꾸 <laughs> 재롱 재롱 피우는 거가.
응, 장난치는 거.
진짜 장난친데 이거.
응.
닌 안 눕나?
걔도 누구?
닌 안 눕나? 닌 누가? 누구야? 누구야?
<laughs> 뭐 이리 오나? 이리 오지 마. 뭐 여기까지 와.
깨무나?
아니, 카메라. 들어가.
아, 귀찮게 하는가 봐.
저 봐라, 둘이 발로 밟고 저 봐라, 저. 어?
아니, 이 모기가 누구를 빨아먹는데 피가 이마에 맞놈이야.
나 빨아먹었겠지.
응? 니 가만히 있었나?
아유, 귀여워. 저거 바로 손잡고. 손잡, 손잡.
어머, 이봐라.
피 터졌어?
응, 동네관에가 살았다.
애기를 왜 그래? 저 봐라, 애기를.
이 새끼들 여 와서 똥 쌌나?
마리아. 마리아, 애기 왜 그래?
응.
마리아, 마리아. 엄마, 엄마. 저놈 자식. 그렇지, 잘했어. 로즈 잘했어. 어?
밑에 똥 싸가지고 온데 처발려놨다, 미영아. 똥 싸가.
응.
물티슈 없나?
물티슈 들고 내려와야 돼. 데리고 놀다가 깨물다가 저거 보래, 저거 보래.
지금 똥 싸가 한 거 민겨놨대. 이거 똥 싸가지고. 그래서 다 먹는다고. 내가 있는 길에 미안해가지고.
아.
내가 더 미안한 기라.
<laughs>
그래가지고, <laughs> 그래가지고. 아이고, 꼴 안 갔어요. 이러더라. 아, 오늘 쉬는 날이 이래 이제 가고 난데 이제 콩나물 가지러 바가지 들고 갔어, 그 집에.
이모가 갔다고?
아니, 그 집에 갖다 놔놓은 콩나물 전부 내 좀 줄까 난 안 한다 그랬거든, 귀찮아가지고. 그래, 니 끓여도 주려고 딱 한 줌 니가 국물 맛만 보고 가서 온 거다, 그거.
그냥 맨입으로 다 먹었어.
심심하다?
어, 맛있더라고 딱.
아, 나 하도 웃어봐가지고. 그래가지고, 에이씨, 콩나물 줘. 한 각주다. <laughs> 그랬더니 반 주더라고.
<laughs>
집에 전번에는 안 한다 그래가지고, 일한 데 가져가 삶아 먹었다대. 그래가지고 한 줌만 줘봐. 우리 총무 삶아 주게 이러니. 딱 그거 한 줌 다시 물 바로 밑에 그냥 깔고 해가 걷어냈다.
아, 다시물을 내 갖고 하는구나. 그렇게 맛이 있지.
다시 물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밑에 놓고 콩나물 위에 해가지고 물 별도로 안 하고 다 끓이고 난 뒤에 비비가 꺼냈다고.
음,
그래서 땡치하고 마늘하고 얘가 그냥 참기름 넣으면 비닐에 다 붙어붙이고 계속 보사해가 그냥 왔다고.
음.
이왕 해주는 거 조금이라도 맛있어야지.
전화 왔다, 전화 왔다.